자, 첫 번째. 자, 두 곡선, 결론부터 얘기하면, 자, 두 곡선 사이의 넓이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교점이야, 교점. 이 교점이 아주 중요합니다. 교점. 자, 무슨 말인고 하면, 자, 예를 들어서, 그래프가 이렇게, 이러한 그래프가 하나 있어. 예를 들어서, y는 자, fx다, 이런 그림이 하나 있다 쳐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뭐 곡선이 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뭐, 곡선을 할까? 이제 이런 그림이 하나 있다 쳐봐. 이 그림이, 자, y는 gx라는 그림이 두 개가 주어졌어, 이렇게. 그 지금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 두 그림으로 둘러싸인, 자, 이 부분에 뭘 구하고 싶으냐면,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야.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지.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이 뭐냐면, 이렇게 x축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 x축이 이렇게 있잖아요. X축이 있고, 여기 교점에, 여기 있는 교점의 좌표를 한번 봐요. 이렇게 교점이 있어, 여기. 이렇게 교점이 있다고 봅시다. 그래서 교점은 뭐야? 여기 있는 교점을 구한다는 말은 연립을 하면 돼, 그지? 이 두 개를 뭘 하냐면, 이 두 그림을, 그지? 이 두 그림을, 자, 연립을 해줍니다. 아, 당연히 연립 방정식 해주면 여기 교점의 좌표를 찾겠지. 그 중에서 교점 좌표 중에서 뭐가 중요하냐면, 여기 있는 x점의 좌표가 아주 중요해. 여기 있는 요 x점의 좌표가. 오케이. 그래서 이제 만약에 연립을 해가지고 해봤더니 여기 있는 x점의 좌표가 알파라고 가정해봐. 여기 있는 교점의 좌표가 베타였다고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말이지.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것은 지금 여기 있는 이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예요. 넓이. 자, 넓이를 한 거야. 아, 넓이는, 이렇게 넓이는. 자, integral, x는 알파에서 x는 베타까지 일단 어떤 넓이를 구할 거냐면, 요 넓이를 구할 거예요. 이렇게. 요렇게 돼가지고, 요 fx로 둘러싸인, 자, 요렇게 둘러싸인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려고 그래. 자, 이 넓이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그지? X는 알파에서 x는 베타, 그리고 fx라는 그림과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이 부분이 뭐냐면 이만큼 큼지막한 이 부분의 넓이가 되는 거지. 자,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넓이는 여기 있는 빨간색 넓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뺄셈을 해줘야 돼. 어떻게 빼주냐면 이렇게 된 거지. 자, integral x는 알파에서부터 x는 베타까지, x는 알파에서부터 x는 베타까지 여기 있는 gx로, 그지? 이 gx로 둘러싸인 이 부분의 넓이를 빼버리면 여기 있는 빨간색의 넓이가 되겠지. 이래서 여기가 뭐냐면 gx, gx의 dx다 이렇게, gx의 dx다 이렇게 거지.
그러고 난 다음에 이게 뭐, 정적분의 성질에서 알파, 베타, 알파, 베타 똑같고, 여기는 함수가 다른 거니까 정적분의 성질에서 어떻게 되냐면 integral 알파에서 베타까지 fx 마이너스 gx의 dx구나. 이렇게 거지. 그럼 요 과정을 살짝 이해하고 난 다음에 이 결론을 보면 이렇게 된 거지. 아, 위에 있는 그림에서, 그지? 위에 있는 그림에서, 자, 아래에 있는, 그지? 이 아래에 있는 그림을 빼서 적분하면 되는구나. 아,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거 쉽네. 어떻게 하냐면 위에 있는 그림에서 아래에 있는 그림을 빼가지고, 오케이, 적분하면 되는구나. 이게 바로 두 그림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다. 이렇게 거지. 쉽지? <laughs> 적분이 이렇게 쉬운 거야. 근데 이제 응용이 되면, 여기 찾는 게 조금 힘들어요. 요런 게 조금 힘들어요. 이렇게. 근데 우리만 잘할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이런 거 한번 해봅시다. <clears throat> 자, 두 곡선은 뭐야? 위에 있는 그림에서 아래에 있는 그림을 빼면 된다. 그럼 좀 전에 했던 거 봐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이거 했었지. 이거 쓰지는 말고, 자, A, 자, B, C가 있었다. 자, 이 넓이를 구하시오 했다 쳐봐. 이게 X축이었어. 이제 이게 fx의 그림이야, fx. 이게 넓이를 구하시고, 넓이는, 자, integral x는 a에서부터 x는 b까지 요 구간이지. 요 구간에서 윗그래프는 뭐야? 윗그래프는 fx가 윗그래프다? 아래 그래프는 뭔데 이게? 이 x축이 뭐냐면 이 x축이 바로 y는 0이라는 직선이야. 아, 이게 윗그래프에서 아래 그래프를 뺀 거구나. 이렇게 한 거지. 플러스, 자, integral b에서 c까지. 여기서 윗그래프는 뭐야? 여기서 윗그래프는 0이야, 0. 0. 윗그래프에서 아래 그래프를 빼면 되네. 이렇게 생각하면 그냥 다 되지. 아, 자동으로 마이너스 붙잖아. 이렇게. 그지? 아, 밑으로 갔는데 마이너스 붙어도 돼. 무조건, 아, 윗그래프, 아래 그래프 빼면 되는구나. 윗그래프에서 아래 그래프를 빼면 되는구나. 그래서 윗그래프에서 아래 그래프를 빼니까, 아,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붙는구나. 이렇게 생각해도 좋다. 이거지. 자, 그러면, 자, 두 번째. 이런 걸 한번 봅시다. 그림을 먼저 딱 해서, 여기에 이렇게 해서, y는, 자, ax 플러스, ax 제곱, 자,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2차 함수가 있어. 그래가지고 이 그림하고 이 2차 함수와 x축으로 둘러싸인, 자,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야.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지. 자, 그러면 이걸 어떤 입장에서 보냐면 2차 함수와 직선의 관계로 보는 거야. 두 그래프로 둘러싸인 거죠. 이거 지금 뭐냐면 그래프로 둘러싸인 거야. 두 개의 그림으로 둘러싸인 거지. 그런데 두 그림으로 둘러싸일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가장 중요한 게 교점이야, 교점. 그래서 이건 지금 문자로 주어졌기 때문에 구하지를 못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연립을 해봤더니 여기가 예를 들어서 알파고 여기가 예를 들어서 베타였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자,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야. 넓이를 구하는 거야. Integral 알파에서 베타까지, 알파에서 베타까지. 자, 위에 있는 그래프가 지금 뭐냐면 0이다. 이게 뭐야? y는 0이라는 직선이야. 그죠? y는 0이라는 직선이야. 위에 있는 그래프가 0이야. 그리고 마이너스 뭐야? 아래에 있는 그림이 뭐야? 아래에 있는 그림이 이게 지금 ax의 제곱, ax의 제곱, ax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bx의 제곱, 마이너스 c 이렇게 된다는 거지. 이렇게. 에 dx 이렇게. 아니면 이것을 이렇게 봐도 되지. 어차피 넓이는 아까 내가 뭘 했냐면 이렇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나타나는 거지. 알파에서 베타까지 0 마이너스에 ax의 제곱 마이너스 bx의 제곱 마이너스인데 뭐로 봐도 되냐면 이게 절대값으로 봐도 돼요. 이렇게 절대값으로. 이게 넓이라고 그랬잖아요. 어차피. 근데 이게 마이너스 f의 절대값이나 그냥 f의 절대값은 어차피 같으니까요. 이거 같지? 절대값 씌우면, 그지? 절대값 씌우면 2-3이나, 오케이? 자, 3-2는 같은 거야, 그지? 오케이. Bx, bx, 이렇게 한 거지. 오케이. 자, 그런데, 자, 계속 가볼게. 이 중요한 공식 하나를 유도하려고 그래. 여기에서 뭐냐면 dx란 말이야. 근데 너의 근이 알파 베타래. 그럼 이것은 이렇게 봐도 된다. 이렇게 절대값이니까 이렇게 봐도 돼. 오, 봤지? 이렇게 절대값이니까 이렇게 봐도 돼. 오케이. 절대값이니까 플러스 해도 돼. 오케이. 자, 그런데 너의 근이 이거래. 오, 그럼 이걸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 식을 이렇게 쓸 수 있다. 최고차의 계수 a는 그대로 있고, 아, 이게 인수분해하면 이런 꼴의 어떤 식이 나오겠네. 여기까지 이렇게. 그치? 자, 그러면 이 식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아, integral 알파에서 베타까지. 자, 절대값에 a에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네 이런 관계식을 하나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지. 자, 그리고 여기로 와서 자, integral 알파에서 베타까지, 자, a가 이렇게 있고, 요 a는, 자, 죄송합니다. a는 상수니까 앞으로 그냥 바로 끄집어낼게요. 이렇게. 끄집어냈어. 이렇게. 그런데 요걸 전개를 한번 해봤어. 그리고 지금 이제 계산이 좀 번거롭기 때문에 절대값 잠깐 놔두고, 마지막에 절대값을 다 씌울 거야. 여기다. 예. 요 절대값은 계산을 먼저 다, 요 안에 거를 다 계산하고 난 다음에 맨 마지막에 가서 절대값 다시 씌울게. 이렇게.
자, 그러면 절대값 없다고 하고 생각하고 지금 일단 계산 먼저 할게. 자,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되냐면 x의 제곱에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의 x가 되고 플러스 알파 베타다. 이런 관계식이 나와요. 그리고 dx 이렇게 한 거지. 자, 그래서 이거를 적분을 해주면 a 잠깐 놔두고, 자, 정적분의 기본 정리에서 자, 3분의 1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알파, 2분의, 자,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의 x의 제곱 플러스 알파 베타의 x 해서 이것이 알파에서 베타까지 이렇게 됐어. 그래서 여기 우리 계산하는 방법이 이렇게 했잖아요. 자, a 잠깐 놔두고 여기서 이렇게 보면 3분의 자, 베타의 세제곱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이렇게 되고, 자, 마이너스 자, 2분의 여기 자, 베타를 먼저 할까? 자, 베타 플러스 알파라 할게요. 똑같은 거예요. 어차피 교환 법칙. 여기 들어가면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이렇게 식이 정리가 돼. 이렇게. 그 다음에 플러스 여기가 알파 베타인데, 자, 베타 마이너스 알파다 해서, 자, 정적분의 기본 정리에서 윗끝 대입시킨 거에서 아래 끝 대입시킨 거 이렇게 뺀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통분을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할게. 여기다가 슬쩍 여기, 6이라고 딱 써주면, 그지? 6이라고 써주면 여기 2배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통분, 6으로 통분하는 거야. 자, 여기다가 6으로 통분해주면 여기 3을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자, 지금 6으로 통분하는 거지. 아, 여기 6이니까, 자, 6이다. 이렇게 했어. 오케이. 자, 여기 잘 봐야 돼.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요 공통을 딱 묶어주는데 어떻게 했냐면 6분의 a를 이렇게 묶고 자세히 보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여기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공통으로 다 들어있어요. 그 여기다 뭘 했냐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공통으로 딱 묶고 나면, 자, 이쪽에 남는 게 뭐가 나냐면 두 배에 6분의까지 다 묶어서, 그지? 그럼 요게 인수분해 공식에 의해서 뭐가 되냐면 베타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베타 알파 플러스 자, 알파의 제곱이 남아요. 이렇게. 그다음 여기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한 개 끄집어내면 여기 뭐냐면 베타 플러스 알파가 남아요. 그리고 여기 3이 남지. 그래서 자, 플러스 여기에 베타 플러스 알파의 여기 3 플러스 3에 그지? 제곱이 남는 거죠. 여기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니까. 그 다음 여기 요거 줬으니까 여기 남는 게 뭐냐면 6 알파 베타다 해서 식이 요러한 식이 되는 거지. 이게 가로 잡아넣기로 이제 모의고사에 간간히 나왔었어요. 평가원이나 교육청 모의고사에 가로 잡아넣기로 이렇게. 자, 그럼 여기 전개를 다시 한번 하고 정리할게. 자, 2 베타의 제곱에 자, 2 알파 베타 플러스 2 알파의 제곱 플러스 요게 3이네. 3베타의 제곱, 플러스, 여기 2알파 베타니까 6알파 베타, 6알파 베타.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3알파의 제곱. 여기 다 써보니까, 그리고 플러스 6알파 베타. 여기까지 나왔어. 예, 어디서 조금, 아유, 죄송합니다. 여기 마이너스였네, 그지? 자, 여기가 플러스가 넘어가면서 마이너스인데, 자, 여기 마이너스였지. 여기 마이너스. 그럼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오케이? 자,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마이너스, 그리고 플러스 알파 베타. 이렇게까지 정리했어. 자, 그럼 다시 한번 쓸게. 자, 여기가 6분의, 그러면 6분의 요렇게 A가 있고, 자, 여기서 이렇게 묶어보면 이게 베타, 마이너스 베타 제곱이 나와. 아, 한 번 더 쓸까? 아, 한 번 더 합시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보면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그리고 이거 사라지고, 오케이. 요거하고 요거하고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고, 자, 플러스 2 알파 베타에 여기 뭐냐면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러면 이게 뭐냐면 마이너스로 딱 묶어주면, 마이너스로 묶어줘 버리면 베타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제곱이 되면서 이게 뭐냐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에 요 마이너스 붙은 요런 꼴이 나오지, 그지? 요거 마이너스 붙여버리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 돼. 이거 됐지? 그래주면 이 식이 어떤 식이 나오냐면 아주 중요한 식이 이제 드디어 나오는데 6분의 요렇게 해가지고 A에 6분의 A에 이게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 나와요. 그리고 앞에 마이너스 붙어. 이거 따라왔지? 자, 그런데 6은 원래 양수야. 6은 원래 양수야. 이게 뭐냐면 베타가, 여기 전제가 있는데 베타가 좀 더 큰 거야, 그지? 이게 이렇게 해서 베타가 알파보다 뭐냐면 베타가 더 커. 베타가 더 커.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도 뭐냐면 양수야. 양수야. 근데 지금 뭐가 생략이 되냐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오면서 뭐가 생략이 됐냐면 이 절대값이 생략됐어요. 지금 내가 이 문제 쓰는 동안 여기다 절대값이 막 문제 헷갈릴까봐 문제 잠깐 빼놓은 거야, 잠깐. 그 지금 여기 뭐가 있냐면 이 절대값이 지금 있는 거야, 이게 지금 이 절대값이 있는 거야. 이 생각이 자꾸 구하니까 풀어왔거든. 그러니까 뭐냐면 니는 어차피 양수고 니는 어차피 양수니까 그래서 아주 중요한 공식이 하나 딱 나오는데 바로 여기가 절대값 A가 되는 것이. 여기. 요거만 절대값 되면 돼. 왜냐면 어차피 니는 양수니까. 나머지는 다 양수니까. 그런 다음에 아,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구나. 이렇게 한 거지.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바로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했을 때 근이 주어졌을 때 넓이라는 거지. 만약에 이 공식을 모르면 봐봐. 풀이 과정이 얼마나 길어. 이렇게 길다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이 공식을 기억해내야 된다는 거야. 이걸 모르면 풀이 과정이 엄청 길어져. 그래서 기억해야 돼. 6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수능에는 잘 등장하지는 않았는데 교육청이나 평가 이런 데 뭐 내신은 당연히 나오고, 그지? 공식 꼭 기억해놔야 돼.
자, 그러면 이 공식을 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이제 문제를. <clears throat> 간단한 거로. 자, 예를 들어서 요런 2차 함수가 있어. 자, y는 x의 제곱, 자, x의 제곱, 자, 플러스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x, 자, 플러스 3이 있어. 자, 여기로 뭘 구하고 싶은 거냐면 여기에 x축과 이 그림으로 둘러싸인, 자, 이 부분에 뭘 구하고 싶으냐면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야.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지. 자, 그럼 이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되나요? 하면 이렇게 되나, 그지? 바로 여기 있는 원칙대로 하면 여기가 어디냐면 바로 너가 0 되는 자리잖아. 그지? 여기가 0 되는 자리. 여기 1이고 여기 3이네. 요거만 찾으면 된다는 거지. 이렇게. 그 원칙적으로 했으면 어떻게 돼? 원칙적으로 했으면 1에서 3까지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에 이걸 계산해가지고, 그지? 이걸 계산해서 뭘 해주냐면 이 앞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야 된단 말이야. 이 밑으로 내려와 있기 때문에, 그지? 그런데 이제 이걸 하자고 위끝 대시 계산이 엄청 길단 말이지. 근데 공식 알고 있으면 간단하다 이거야. 뭐냐면, 자, 6분의 요 계수, 요 a가 뭐냐면, 요 a가 바로 그 2차 함수의 계수였거든. 그 계수만 생각하면 돼. 아, 계수 a네. 양수니까 1 그대로 썼는데, 이렇게 한 거지. 큰 근이 뭐야? 큰 근이 3이야. 작은 근이 뭐야? 1이야. 아, 큰 근에서 작은 근을 빼가지고 어떻게 돼? 아, 세제곱 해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한 거지. 그래서 6분의 얼마야? 2의 세제곱. 6분의 8이 되는 거야. 6분의 8. 6분의 8. 그래서 3분의 4를 여기에 답으로 하면 되는 거지. 이렇게 한 거지. 자, 눈빛을 보니까 다 알려줘야 될 것 같아. <laughs> 아까 동그라미 몇 번까지 했지? 2번까지 했나? 3번. 예. 자, 지금은 유도는 안 하고 그냥 공식만 한번 쭉 정리해 볼게. 세 번째. 이렇게 한 거지? 똑같은 개념이야. 왜 그러냐면 여기에 이렇게 있고 아까 이게 평행한 직선이었고 이제는 기울기가 있는 직선이야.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러고 난 다음에 이게 예를 들어서 y는 ax의 제곱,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왔다 쳐봐. 그럼 이 직선은 뭐냐면 y는 ax, mx, mx 플러스 m만 보면 돼. 근데 이거 연립을 해보면, 연립을 하면 결론은 뭐냐면, 이 연립을 하면 이게 2차 방정식이다. 연립을 하면 어차피 2차 방정식이야. 그지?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냐면, 여기 있는 이 두 그림을 둘러싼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했을 때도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요 두 그림의 교점만 찾아내면 돼. 교점만 이렇게. 이렇게 교점만 찾아내면 된다는 거지. 그리고 난 다음에, 원래는 이게 그림을 이제 한쪽을 다 이항시켜가지고, 그림을 그림의 결론은 뭐야? 그림을 그리면 이게 여기가 이렇게 와가지고, 어차피 이 그림이 나온단 말이야, 이게. 그지? 이거 한쪽으로, 예를 들어, 이거의 식은 이렇게 되겠네. Y 다시랄까? Y 다시는 뭐냐면, AX의 제곱, AX 제곱 플러스, 자, B 마이너스 M의 X, X 플러스 C 마이너스 이렇게 된단 말이야, 어차피. 그리고 뭐야, 여기가 알파 베타란 말이야. 알파 베타. 그러니까 똑같은 거지. 좀 전 공식이 뭐냐면, 여기 있는 A만 보면 돼. 여기 있는 A만. 여기 있는 A만. 아. 그러니까 여기 둘러싸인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그러면 이 넓이 공식은 다시 6분의 가지고 여기 있는 이렇게 넘겨도 절대값 여기 2차의 개수는 바뀜이 없으니까 이게 뭐냐면 아, 절대값 A에 아, 큰 근에서 작은 근을 빼가지고 세제곱 해주면 되는구나. 이렇게 빠르게 구할 수 있다는 거지. 자, 네 번째. 자, 여기에 이렇게 y는, 자, fx라는 그림이 있어. Fx라는 그림이 있어. 여기에 이렇게 위로 이런 그림이 있어. 이것도 똑같다는 거지. 자, fx가 아니라, 자, 이렇게 씁시다. 아, 죄송합니다. 여기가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요것을 뭐야? 요것을, 자, a-x의 제곱 플러스, 자, b-x 플러스 c-라고 가정해봐. 자, 그랬을 때 여기 있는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하면, 역시 뭐만 중요하냐면, 여기를 구하려면 이거 두 개를 같다라고 놓고 연립방정식을 풀어야 된단 말이야. 연립방정식을 풀어야지. 그러면 연립방정식을 풀면 2차 방정식의 계수가 대신에 여기서는 뭐야? 당연히 A와 A와 A-가 같으면 안 되겠지. 이게 같으면 안 될 거야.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한쪽을 넘기면 2차 방정식이라는 거지. 2차식에서 2차식을 뺐는데 최고차의 값이 다르다는 말은 2차항에 살아있는 거잖아. 2차 방정식인 거지. 그러니까 너를 빼면 위로 볼록일지 아래로 볼록일지는 몰라. 만약에 네가 더 크면, 그지? 네가 더 크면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 될 테고, 네가 더 크면 위로 볼록이 되고, 이렇게 이런 차이는 있겠지. 그지? 이 계수가 누가 더 크냐에 따라서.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너의 값이 더 컸어. 너의 값이 더 컸다 쳐봐. 네가 값이 3이고 얘가 마이너스 1이라 쳐봐. 그 빼버리면 얼마야? 뭐 3이다. 뭐 이렇게 된 거지. 그러면 그림이 어떻게 나오냐면 이런 그림이 나오는 거야. 자, 이것은 뭐야? Y-라 해볼게. Y-는 뭐야? A 마이너스 A 다시의 X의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B 다시의 X 플러스 C 마이너스 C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 결론 너의 넓이가 뭐와 같냐면 이 넓이가 같다는 거지. 그 공식이 똑같다는 거지. 꼭 똑같다는 걸 얘기해 주는 거야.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너의 넓이를 구하시오 그러면 너의 넓이는 근데 요거 2차의 계수만 민감해지면 된다는 거지. 2차의 계수만. 그지? 그래서 6분의 뭐냐면 바로 여기 있는 2차의 계수 A 마이너스 A 다시만 절대값 딱 해주고 이렇게 절대 해주고 역시 뭐냐면 여기가 알파고 여기 베타였다 그러면 아하, 큰 근에서 작은 근을 빼서 세제곱 해주면 되는 거야 하고 이런 공식이 다 통한다는 거지. 거기 101쪽인가 거기 보면 그 예제 문제가 예를 들어서 이 문제를 한번 해볼게.
그냥 써. 이게. 자, 예를 들어가지고, 자, y는 마이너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2x제곱, 자, 플러스 8x 마이너스 4라는 2차식이 하나 있고, 자, y는 x의 제곱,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라는 2차식이 있어. 자, 거기서는 어떻게 했냐면, 위 그래프에서 아래 그래프를 빼가지고, 이렇게 그 원칙대로 다 했어. 그지? 나는 이거 공식으로 한번 해보자는 거지. 네가 마이너스니까 분명히 위로 볼록한 이런 그림이 나오겠네. 그지? 그다음에 너는 뭐야? 너는 양수니까 이게 아래로 볼록한 어떤 이런 그림이 나오겠구나. 이렇게 거지. 그래서 두 그림을 둘러싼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려고 하는데, 그 넓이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너를 등호로 놓고 2차 방정식을 푸는 게 중요하다 이거지. 왜냐면 거기에 교점을 찾아내야 되니까, 그지? 여기 있는 요 교점을 찾아야 되니까, 이렇게. 그럼 너 등호를 놓고 한쪽으로 넘겨봐. 그럼 어떻게 돼? 3x의 제곱이 되지. 너 넘겨봐. 마이너스 9x가 되지. 넘기면 얼마나 플러스 6이 돼가지고 이퀄 0이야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럼 이거 인수분해 해주면 이게 x-1, x-2는 0이다가 돼가지고 여기 있는 이 교점 x좌표가 1이고 이 교점의 좌표가 얼마나 2가 되는구나 이렇게 거지. 그 원래는 뭐야? 네 그래프에서 네 그래프를 빼가지고 막 하면 계산이 엄청 길어지겠지, 그지? 그렇지. 이 부분의 넓이를 어떻게 하면 된다고? 넓이는 6분의 이렇게 거지. 자, 요게 중요한 거야, 요게. 아, 요게 중요한 거지. 뭐, 너에서 너를 뺐든지, 너에서 너를 뺐든지, 그 절대값 씌운 거, 그지? 그러니까 여기에, 3에 이렇게 절대값. 만약에 반대로 뺐으면 여기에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어, 그지? 근데 하여튼 절대값 씌우는 거야. 그리고 난 다음에 큰 근이 뭐야? 큰 근이 2고 작은 근을 해서 세제곱 해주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거지. 그 6분의 3에서 답은 2분의 1 이렇게 된다는 거지. 요 공식 알고 있으면 아주 빠르게 풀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도구다. 이렇게.